<clears throat> 네, 안녕하세요. 네, 니니티비의 니니입니다. 아니, 코가 아직 안 나서. 아니, 훌쩍하는 상태라고. 훌쩍하고 했는데, 이제, 그치만 이제 찍으려고 요새 안 찍은 때, 네, 구독자 줄였죠. 네, 두 명 사라졌죠. 그래서 다시 살리려고 저는 이제 다시 찍기로 했어요. 그래서 그 댓글 때문인 줄 알았어요. 저는 귀여워해서 해서 질투나서 없앤 줄 알았는데, 그래서 바로 댓글 삭제했죠. 그냥 댓글 가서 그거 남기지 마세요. 왜 저한테 욕입니다. 그거. 아직 저는 브론즈 리그밖에 못했기 때문에 또 개인적으로 팀전이 좋아요. 이, 일. 잘했다. 저 이제 그 메일에다가 다 차단하려고. 차단, 차단, 차단하려고. 차단 뭐 몰라. 이번에도 일 등을 해줘야 되겠어. 저 원래 일 등을 잘하는데 못 찍었어. 일 등을 열 번을 하는 것 같은데. 아니, 일곱 번이네. 갑자기 시니어 나온, 나온 거야? 와! 이러면 안 되는데? 실버에서 온 거야? 이거? 어떡해? 드랭? 어, 아니, 시니어 나타났는데? 레드팀에 이거 나오는 거, 이거 어떡해? 이거 질 수밖에 없는데? 시니어 처음 발견했다. 이런 거 처음. 시니어가 이름 뭐였어? 되돌려서 해서 보면 돼요. 야야야, 에이. 아우. 우리 편 그래, 따라잡아. 하하, 안녕. 아, 다시.
아, 뭐야 이거. 뭐야 이거. 계속 나 따라하려고 하네 계속. 진짜 난리 났네. 어? 누가 이겼어? 지가 하면 진짜 신고 안 타. 아, 네, 신고 안 하세요. 아, 시청자가 들어야 돼. 엄청나게 셌어. 그리고 당연히 왜 레드팀이 안 되는 이유는 사실 사람들에게는 불파는 사실 우리가 불파로 보이고 자기 팀은 블루팀밖에 안 돼요. 아무도 말 안 하네. 조용. 아, 아니네. 조용 안 하네. 지, 쟤만 조, 아니네. 쟤 둘. 안 되네. 고태경 같은 사람 저 시청자 바로 딸기우유? 저 소리 진짜 초딩 아니야? 초딩이네 딸기우유. 저 딸기우유 같은 거 안 먹거든요. 진짜 초코우유랑 뭐야? 오래 삽시당은 뭐야? 호사 복숭아? 봅니다. 아유.
바로 갈게요. 오, 엄청 무거운데? 그 작으면 좋더라고요, 이 맵이. 미리가!